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장이 거의 나지 않는 저렴한 SUV 7대를 살펴보겠습니다. 6위는 마쓰다 CX-5입니다. 마쓰다 CX-5는 가장 저렴한 SUV는 아닐 수 있지만 뛰어난 신뢰성 덕분에 장기적으로 비용을 절약해 줄 수 있습니다. 자동차 리뷰 분야에서 신뢰받는 컨슈머 리포트는 CX-5를 꾸준히 동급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차량 중 하나로 평가해 왔습니다. 과거 모델들은 매우 우수한 신뢰성 점수를 받았고 최근 모델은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새로운 기능 추가나 소소한 이슈 때문일 수 있으므로 특정 연식을 꼼꼼히 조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성뿐 아니라 CX-5는 경쾌한 주행 감각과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실내를 제공합니다. 오너들은 편안한 시트와 세련된 디자인을 극찬하며 출퇴근이나 일상적인 이동조차 즐거운 경험이 된다고 말합니다. 경쟁 모델들이 더 강력한 엔진을 내세우기도 하지만 CX-5는 성능과 연비 사이에서 균형 잡힌 선택을 제공합니다. 정비소에 자주 들르지 않아도 되는 신뢰할 수 있고 운전의 재미까지 갖춘 SUV를 원한다면 마쓰다 CX-5는 분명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CX-5의 신뢰성과 완성도는 더 현명한 재정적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5위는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기아 스포티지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SUV 구매자들 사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매력은 가격 그 이상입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스포티지를 평균 이상 수준의 신뢰성을 가진 차량으로 평가하며 적절한 관리만 한다면 15만에서 20만 마일까지도 충분히 주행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며 갑작스러운 고장에 대한 걱정을 줄여줍니다. 빠른 차량은 아니지만 스포티지는 편안한 승차감과 괜찮은 연비를 제공해 일상적인 출퇴근용으로 매우 실용적입니다. 또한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도심의 좁은 도로와 주차 공간에서도 다루기 쉽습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실내는 예상보다 고급스러우며 마감 소재와 편의 기능도 만족스럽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믿을 수 있고 일상적인 모험을 함께할 SUV를 찾고 있다면 기아 스포티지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선택입니다. 4위는 현대 투싼입니다. 현대 투싼은 단순한 컴팩트 SUV가 아닙니다. 이 급에서 마치 스위스 군용 칼처럼 다양한 가치를 담아낸 모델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투싼은 매우 신뢰할 수 있는 차량으로 헬스장에 가겠다는 다짐보다도 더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내는 컴팩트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으며 가족과 짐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고급 아파트 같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매우 직관적이어서 축구 경기에서 오프사이드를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연비 위주의 엔진부터 가벼운 오프로드를 감당할 수 있는 출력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이나 험한 길에서도 선택 가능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전반적으로 투싼은 기능, 편안함, 활용성 면에서 체급 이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과하지 않은 가격에 다재다능하고 믿을 수 있는 SUV를 원한다면 투싼은 훌륭한 선택입니다. 지루함은 버리고 웃음을 선사하는 투싼을 선택해보세요. 3위는 혼다 CR-V입니다. 짜릿함을 약속하지만 수리비로 스트레스를 주는 SUV에 지쳤다면 혼다 CR-V에 주목하세요. 드라마 없는 이동을 보장하는 믿음직한 동반자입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에서 주말 여행을 떠나며 신뢰성에 대한 걱정 없이 고속도로를 달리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CR-V는 기본적인 관리만으로도 20만 마일 이상 주행하는 경우가 흔할 만큼 내구성이 뛰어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말 그대로 마일로 측정되는 안심입니다. 빠른 차량은 아니지만 부드럽고 승용차 같은 핸들링 덕분에 장거리 운전도 편안합니다. 연비 좋은 엔진은 지갑을 보호해주고 가족 여행이나 혼자만의 탈출을 위한 넉넉한 실내 공간도 제공합니다. CR-V는 당신이 주인공이 되는 모험을 가능하게 해주는 SUV이며 절대 당신을 길 위에 혼자 두지 않는 믿을 수 있는 선택입니다. 2위는 토요타 RAV4입니다. 토요타 RAV4가 꾸준히 사랑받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컴팩트 SUV는 가격, 실용성, 그리고 무엇보다 전설적인 신뢰성의 균형을 완벽히 맞춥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RAV4는 5년 연속 최고 수준의 신뢰성 평가를 받았으며 이는 정비소보다 도로 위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다는 뜻입니다. 편안한 승차감, 주말 여행에 충분한 적재 공간, 부담 없는 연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짜릿한 차량은 아닐 수 있지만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은 대부분의 운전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물론 저렴하다는 말은 상대적입니다. 신형 RAV4는 가장 싼 차량은 아니지만 높은 중고 가치와 낮은 유지비가 이를 보완해 줍니다. 도로에 워낙 많은 차량이 있는 만큼 상태 좋은 중고 모델을 찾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RAV4는 많은 운전자에게 현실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1위는 스바루 포레스터입니다. 스바루 포레스터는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가성비 SUV 구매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어떤 차도 고장이 전혀 없을 수는 없지만 포레스터는 컨슈머 리포트 신뢰성 조사에서 꾸준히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예기치 않은 고장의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고장 없는 이미지뿐 아니라 뛰어난 안전 점수 덕분에 가족용 차량으로도 훌륭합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사륜구동 시스템은 눈 덮인 산길이나 갑작스러운 폭우 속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유지비 또한 합리적인 편으로 내구성과 부품 수급이 용이한 점이 장점입니다. 초기 구매 가격이 가장 낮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적은 수리비와 낮은 유지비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고 안전하며 다재다능한 SUV를 찾고 있다면 스바루 포레스터는 확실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을 위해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